까지 삼십 초. 여기 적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적을 포착했다. 적입니다.
안 돼.
천천히 오세요.
달려가고 있어요, 루시오로. 오, 왔다.
바스 전차 모드예요, 지금.
시즈 모드?
넵. 어, 저거 키리코 one. Nice.
모드?
바스 one.
봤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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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스. 아, 나이스.
어이구. 나이스.
이쪽에 적이다. 저기 시야에 들어왔다. 날 막겠다고.
안 돼.
적을 포착했다. 영웅은 죽지 않아요. 적이 시야에 들어왔다. 나 보고 싶었어? 여긴 이쪽에 적이다. 이거 넘치는데? 방벽 활성. 적입니다.
바스 전차 모드예요.
네.
저기 바리케이트를 움직이고 있어. 제게 에너지를 여기.
응? 이게 왜 죽어?
나이스가 아니라. 안 돼! 아깝다. 어? 어, 부스터를 깜빡했나? 트랩 one. 어, 루시우 one? Nice.
원.
줄 빠졌고.
원, 원, 원. 나이스.
바스티온.
힐 밴이에요. 아니, 힐 밴이래. 딸피에요. 안녕하세요.
맥.
이, 이, 고물, 고물. 고물 죽이러 달려, 달려.
고물. 개구리 죽여, 개구리.
이 개구리, 개구리. 둘 중 하나, 둘 중 하나.
아.
리코, 리코. 아, 가.
날래다. 뭐지?
꺼져.
택배를.
어, 디바 원. 어, 어, 살짝 뺄까요? 이거 바스. 나이스. 나는 왜 안 때리냐?
그래서
얘들아? 아, 이제 때리네.
어우, 복수. 가보자구. 나이스. 파파.
나이스.
나이스. 오예.
꺼져.
전 패배하지 않습니다. 바리케이트를 밀겠습니다. 긴장하십시오.
아, 이렇게 미치게 하냐? 아, 일로 와봐, 얘들아.
꺼져. 나이스. <laughs> 오예. <laughs> 아싸, 시작하네요?
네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네, 감사합니다. 여길 보십시오.
오예, 우리 뺏었다. 상대 애쉬에, 어휴, 애쉬 리퍼?
애쉬. 애쉬 리퍼예요. 네. 넵.
아나도 나왔어요?
넵, 여기 있네요. 아나. 나이스.
한쪽?
한조 애쉬.
나이스. 나이스. 자, 오예.
어, 예. 어? 네.
가지.
넵. 응?
어, 저 사요!
지켜드리겠습니다. 아나 리퍼 나왔어요.
감사합니다. 네. 상대 자리야? 저 빠졌어요, 형님?
넵. 어, 아이고. 아, 필인데. 아이고, 메르시 나 보러 왔다가.
왜 도망가? 아니, 꼈어!
미안.
아씨. 상대 위도 나왔어요?
넵.
신기록을 세워볼까요? 가세요, 친구야.
나이스.
나이스. 또 여기요.
어, 기차에?
적입니다. 여기입니다.
또, 필! 아!
아, 방벽.
아, 얘밖에 없네. 나이스. 오, 가보자고 좋은데?
원. 나이스.
다 죽네?
요, 하고.
우하하하 예. 오예 나이스.
오예.
미친 에임. 한사님 비트 주세요.
오예, 오예.
방벽 하나 뺐. 여기 리퍼?
어머? 오노?
아이고 헬 했는데.
영웅 같은 덫에 두 번 걸리지 않습니다.
반피요?
오노? 오예.
어, 내가 죽일 뻔했다. 비트공이야?
네.
공격을 끌어내십시오.
아나 저기 있고요. 어?
아이고.
여깁니다. 로봇은 우리 겁니다. 가시죠. 제게 에너지를 주십시오.
아이고. 왜 해, 해봐, 해봐, 해봐.
적입니다.
아, 까비. 아, 그룹이 아니라.
<laughs> 아쉽다. 그룹이었으면. 어, 위- 위도 이거야?
주방 준다 했을 텐데. 아, 리퍼.
이 뭐임. 나 왔는데 어쩔.
아, 주방 하나 빠졌어요. 방금.
에이.
안 돼! 아이고, 걸려버렸다.
아이고 터치할걸.
아, 여기 정면에 애들 되게 왜 이렇게 정면에 많아?
콩 안 쓰나?
얘도 그걸 노리고. 비트 주세요. 나 힐 줘야 되는데 메르시가.
저희 오줌이라도 받으세요.
아, 필인데? 나이스.
나이스.
아, 이번엔 소릇이라서 이게 죽어. <laughs> 죽어.
<laughs> 뭐야 그거. 아! 끈질긴데요, 저 자식? <laughs> 상대 솔저야?
넵.
부비적 부비적.
비적, 비적.
저 받았고요.
예.
판사님 반피.
네. 여기 방 안에 솔저요?
아우. 땡.
아, 리퍼구나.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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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아, 누구한테 줘야 될지. <laughs> 아, 이럴 수가.
아, 제가 밀어서 소주 죽었어요? <laughs>
에임이 지진났어.
어 그래도 <clears throat> 할 만한데요? 저희 궁도 있고.
좋아요.
놈들을 한방 먹입시다. 이것보다 더한 일도 겪었다. 아직 끝난 게 아니야.
오케이. 오, 오히려 좋아, 리퍼 스킬, 그, 스킬 빠- 빠졌어.
둘이요? 여기 리퍼?
어, 리퍼, 리퍼 one. Nice.
왜 이속?
우리 one. 비트 주세요.
스. 신난다. 루슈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.
승리 포즈도 <laughs> 개신나 보여요.
<laughs> 너무 신나요? <laughs>
아, 이거 내가 주방 줬으면 팥찌 안 먹었을 텐데. 아, 젠장.
네, 수고하셨어요. 이거 제가 밀어서. <laughs>
<laughs>